소니 요리하는 거 기다리고 있었어? 에이그.
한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되니까 오지 마시라고 하고 그 걸어놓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아, Do not disturb 그 사인 같은 거.
아, 왜냐면 그 물티슈 있잖아, 시원한 거. 그거 하면
까루 먹고 싶대.
너 진짜 더럽다 인간아. 그리고 진짜 리모컨이 자연스럽게 다른 뜻이잖아.
까루 먹고 싶대 이모.
더럽다고 쉽게 말하자면 강남이 너는
맛없지?
자는 더럽다고 얘기했잖아.
너는 부족한 사람이 없다
이거 봐.
또 강남이
그래.
자몽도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반만 먹겠습니다.
탕약도 먹고 침도 맞았으니 괜찮을 게다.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우리 써니 잘 먹네.
수가
아이고 우리 써니가 기분이 좋아. 꾹꾹이도 했어.
진짜 웃겨. 다들 똥손인 사람들 다 와가지고 그거 찍고 있다.
<laughs> 다들 1등의 꿈을 안고 <laughs> 엄청 신중하게.
어, 그건 뭐라고?
어예, 떡 싸먹자. 떡이다 떡.
공항이 엄청 크더라고요, 덴버가.
너무 맛있어.
눈을 못 마주쳐. 처음에 그래서
너무 맛있어.
이거는 아닌 거예요.
제가 침
식당 가면은 떡 주세요. 그러니까 다들
보았던 어린애가.
찾았습니다. 미국 여행 뽐뽐.
내후년에 가려면 이거 해야 된다고.
나는 이거 할래.
잠옷이지만 신중하게 골라야 한다고.
<laughs> 잠옷 졸라 좀.
노란색이 근데 US 팀이야.
아, 그럼 좀 그래. 나 이거 할래 그럼. 나 이렇게 이렇게 할래.
그래, 이거 땀나면 괜찮겠어?
응, 어차피 집에서 입는 거여가지고.
잠옷 개좋음 게이득. 석봉 토스트 왔어요. 세트 세트.
사실 저희 부모님이 매일
저녁.
근데 민수는 어디 갔니 그나저나?
지금?
안 찍어 먹어도 맛있어.
우와.
하나 재밌나봐.
And then just make sure, I'm just keeping my finger here, like this. Okay.
없어 그때.
아, 미쳤다. Golden hour.
이거 안 드시나요, 형님? 안 드시면 제가 저랑 나도 뭐 이거 먹을 수.
아, 물은 어떻게 쓸까?
그러다가 어정쩡해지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올라오시면 되겠지요.
옷도 다 입었는데 나도 지금 같이 가면 아니 될까?
왜 이러시죠? 소니 씨 왜 이러시죠?
스스로 움직이는데요. 인코텀즈 2020에서는 개별 규칙에 대해 인도 장소와 위험의 이전 시기를 가장 중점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차렷.
너무 이뻐. 응? 맛있는 냄새 맡고 왔어?
그래서 별로 기분 안 나쁩니다.
까루 먹고 싶어가지고. 언니야, 이거 보면은 본다고 네가 먹을 수 있어?
주어다가 떼를 쓸 참인가? 더욱이 자네가 그 우라병이라는 것을 사흘 안에 고칠 만큼 그리 유능해?
아니야, 먹는 거. 응? 고양이는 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
예.
응?
그럼요. 제가 알기론 조선에서 가장 뛰어난 의원이신 거예요.
분노군요. 태충과 관원의 땜을 100장씩 떠야겠습니다.
까루 이쁘네. 아이 이쁘네. 안녕하세요, 밀라입니다. 오늘은 공원 한 바퀴 걸었습니다. 어제 저녁에 공원 한 바퀴 걷고 오늘도 아침에 공원 한 바퀴 걸었는데요. 엄지 발가락에 부상이 있었는데 다 낫지 않아가지고 일단은 걷기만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인데요. 저는 딱히 일정이 없어가지고 집에 있었는데 2주 전에 궁팡했을 때부터 약속이 잡혀 있었어요. 도자기 사장님이랑 오늘 고기 뷔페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많이 먹으려고 아침에 한 바퀴 걸었고요. 마침 몸무게도 잘하면 뒷자리 수 하나 바뀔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아침부터 좀 부지런을 떨어봤습니다. 오늘은 좀 많이 걸어볼까 했는데 생각보다 엄지발가락 통증이 조금 남아있기도 하고 또 너무 많이 걸으면은 배가 너무 많이 고파질 것 같아가지고 오늘도 일단 한 바퀴만 걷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당장 인스타에 올린 사진도 못 올리는데.
아, 그러면 나도.
까리야, 니 진짜 웃겨.
진짜? 진짜 웃긴다.
잘 먹겠습니다.
뭔지.
오, 진짜 많다.
응. 편하게 고르세요.
Oh yeah.
뜯었던 게.
나오다 깜짝 놀랐어.
나왔어요. 정이도 줘.
This is your home for the next few days.